Oh no 하면서 빨간색으로 바뀌었죠. 그러면서 네 개, 네 개의 사이트에서 이메일 주소가 털렸다라고 되어 있네요. 한번 안녕하세요. 모바일랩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이메일 주소와 패스워드가 다른 사이트에 털렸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요즘에 스팸 메일 때문에 고생을 하시는 분들이 예전에도 많았고 지금도 많고 아마도 앞으로도 많을 거예요. 근데 이 영상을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영상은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개념이 사실 강하긴 해요. 왜냐면은 뭐 예방한다라기보다는 노출이 됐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은 소를 잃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가장 이상적이고. 근데 하지만 만약에 어쩔 수 없이 소를 잃었다면 지금이라도 외양간을 고쳐야 하기 때문에 그런 개념으로 한 번쯤은 확인해보면 좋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웹페이지를 여시고요. 저는 크롬을 열게요. 그리고 제 영상의 상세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그 링크를 그대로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바로 클릭을 해서 들어가 볼게요. 일단 먼저 이 사이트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기 때문에 이 사이트는 이천십삼 년부터 운영이 되던 곳이고요. 사실 이런 이메일이 해킹이 됐는지 뭐 여러분의 패스워드가 해킹이 됐는지 여부를 확인해주는 사이트들은 많이 있고, 그 중에서 일부 사이트들은 그 사이트 자체가 해킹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사이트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실 때에는 해당 사이트가 안전한지 믿을만한지 여부를 확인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회사에 대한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는 거고요. 이천십삼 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문제없이 운영이 되던 곳이고, 클라우드를 조금이라도 활용하신 분들이라면 아마 들어보셨을 클라우드플레어라는 굉장히 유명한 클라우드 업체가 있어요. 그 클라우드플레어 그리고 원패스워드, 아마 뭐 패스워드 쪽 관련되신 분들이라면은 어 여기랑도 연관이 있어? 라고 생각을 하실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그런 업체들과 서로 협력해서 캠페인 형식으로 만들어진 사이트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 대표가 보안 쪽으로는 굉장히 인지도 있는 분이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나마 가장 안전하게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께서 아 뭐야 이 사이트 조금 약간 좀 불안한데 그러는 거라면 안 하시는 게 낫고요. 그게 아니라 어 뭐 얘기 들어보니까 뭐 나도 한번 궁금하기도 하고 딱히 문제는 없을 것 같아 그러는 거라면 저랑 같이 똑같이 따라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별거 없어요. 여러분의 이메일 주소를 넣으시면 돼요. 한번 제 모바일에 이메일 주소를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이메일 주소를 넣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피더블유엔이디 물음표 요거를 누르시면 됩니다. 띵 누르시면 빠밤 보시면 Good news no, 이거 어떻게 읽나요? 제가 영어가 짧아가지고 요 요 이름을 제, 요, 요 문장을, 문구를 제가 발음을 못 하겠네요. 하여튼 이 메일 주소에는 무언가 이메일 주소가 노출되지 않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Good news라고 나와 있으면은 노출되지 않았다라는 의미이고요. 제가 테스트를 위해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다른 계정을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네, 제가 다른 계정을 이용하니까 oh no 하면서 빨간색으로 바뀌었죠. 그러면서 네 개, 네 개의 사이트에서 이메일 주소가 털렸다라고 되어 있네요. 한번 어떤 사이트인지 한번 볼게요. 내려보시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어도비 충격, 그죠? 어도비, 드롭박스 충격. 뭐야, 어도비랑 드롭박스 안전한데 아니야? 안전하긴 한데 어쨌거나 이 사이트가 예전에 한번 털린 적이 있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리스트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지금도 문제가 있냐라고 의심하시는 거라면 요렇게 문제가 됐다고 하더라도 그 이후로 훨씬 더 강력하게 보안책을 마련을 하기 때문에 지금도 문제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근데 어쨌거나 이 사이트를 통해서 내 메일 주소가 스팸 메일을 뿌리는 그런 업체들에게 정보가 제공이 됐다. 요렇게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 네 개 사이트가 지금 노출이 된 거고요. 요랬을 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어도비 패스워드, 내가 어도비 패스워드는 A라는 패스워드를 사용했는데 그러면은 더 이상 A라는 패스워드를 사용하지 말아야겠다. A라는 패스워드를 사용하지 말고 B라는 패스워드를 사용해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추적을 해가면서 여러분 나름대로 조금씩 조금씩 보안을 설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이렇게 해서 네 개가 된 거고요. 제가 테스트를 위해서 굉장히 뻔한 이메일 주소 한번 넣어볼게요. hello, H E L L O, hello gmail dot com 한번 해볼게요. 아마 어마어마하게 많이 노출이 됐다고 생각이 들어요. 됐죠? 보시면 백육십사 개, 그죠? 백육십사 개 대표적인 사이트들 여기 쭉쭉쭉 나와 있습니다. 보이시죠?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유출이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로 설명을 드리면 나의 이메일 주소가 털렸는지 안 털렸는지 확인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요거 말고 내 이메일 주소를 넣는 게 좀 부담스럽다 싶으신 거라면 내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서 리스트를 보실 필요 없이 여러분께서 그 리스트를 확인해 보실 수도 있어요. 그것도 제가 링크 여기다 올려놨으니까 그대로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보시면 뭐 영영영 웹 호스트부터 시작을 해서 쭉 내리다 보면 현재, 현재까지 확인되어 있는 회원 가입에 이용되었던 그런 정보가 털린 그런 사이트의 주소입니다. 어도비도 한번 털렸었죠. 우리가, 우리가 좀 쉽게 접할 수 있는 사이트들도 눈에 띄는 게 몇 개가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것들은 조금 생소하긴 한데, 그죠? 생소하죠? 그런데 아까 어도비도 그랬고요. 어베스트, 심지어 백신을 만드는 회사에서도 한번 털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도미노 피자에서도 털렸네요. 아, 나 도미노 피자 종종 시켜 먹는데 화가 나네요. 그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서 직접, 어, 드롭박스도 있네요. 드롭박스도 털려, 털린 적이 있고, 그래서 여기에서 이, 여기 가입한 흔적, 어, 에픽게임스도 틀렸네요. 제가 에픽게임스 종종 무료 게임 올리는데, 아, 되게 속상하다. 그죠? 그래서 요런 데에 노출이 되어 있는 사이트라면 여기에서만 이용할 수 있는 메일 계정을 따로 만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거고요. 그죠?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사실은 동일한 사이트에서 패스워드를 입력했을 때 그 패스워드가 털렸는지 안 털렸는지를 확인할 수도 있거든요. 요것도 제가 링크로 넣어 드릴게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이트가 어 지금까지는 딱히 문제가 없었고 굉장히 큰 업체에서 서로 협력을 해서 운영되어 있는, 운영되고 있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제, 저 개인적으로는 딱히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내가 사용하고 있는 패스워드를 직접 여기다 입력한다라는 게 얼마나 부담이 돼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패스워드 한번 넣어볼게요. 제가 사용하는 패스워드. 제가 사용하는 패스워드 넣어볼게요. 딱 누르시면 어, 제가 사용하는 패스워드가 세 번, 세 개의 사이트에서 패스워드가 노출이 됐다고 하네요. 근데 이렇게 해봤자 뭐 어쩔 거야. 그래서 패스워드 다 바꿀 거예요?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한번 제가 한번 인위적으로 한번 패스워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하면은 요거는 패스워드가 노출이 안 됐다는 소리예요. 요거는 활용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확인을 한다고 해서 이미 털린 이메일 주소를 어떻게 뭐 고치고 이러는 거는 현실적으로 안 돼요. 그런데 최소한 아, 털렸구나, 요런 요런 사이트를 통해서 털렸구나 라는 거를 알아서 그러면 그 사이트는 이용하지 말아야지, 혹은 그 사이트에서 이용했었던 패스워드는 더 이상 활용하지 말아야지, 이런 식으로 보안적으로 조금 더 신경을 쓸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마련될 수 있다는 생각에 정리를 해봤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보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